계란 고르는 법. 제가 계란을 사려고 마트에 갔는데요. 등급 계란이라고 있는 거예요. 일반 계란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둘 다 사보았습니다. 계란 껍데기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일반 계란부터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이게 일반란이고 이렇게 판정이라고 적혀있는 게 등급란인데 외관상 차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계란을 한번 깨트려 확인해 보았습니다. 일반 계란은 결착력 없이 흰자가 퍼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등급란을 깨보았습니다. 일반란과 달리 흰자가 노른자를 결착력 있게 에워싸고 있어요. 실제로 계란 등급은 축산물품질평가원에서 판정을 내립니다. 청결 정도를 파악하는 외관 판정, 노른자 흰자의 상태를 평가하는 투광 판정, 계란을 깨트려 확인하는 환란 판정을 해서 기준에 따라 1 플러스 등급, 1등급, 2등급으로 분류하는데요. 등급란은 축산물품질평가원에서 등급을 내린 계란인 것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